상관유부의 상큼입니다. 제가 오늘은 헬로펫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 게임에 들어가셔서 헬로펫입니다. 짜잔. 마스터로그. 네. 아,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아, 여기 위로 옮겨볼게요. 어? 오, 황금갈 앵무? 어, 남은 시간 동안 한번 해봅시다. 도전! 제가 이거 회원가입은 못하지만 그냥 이건 다음에 해봅시다. <laughs> 으, 빠르게 포기했어요. 자, 펫은 총, 어? 허스키가 할인 중인데요? 어, 저는 펫이 삼십일, 서른한 마리예요. 짠. 오, 이, 이 병아리 세 마리 있어요. 띠빠건, 띠빠. 음, 귀여워요. 띠빠. 어, 애기고기. 저는 이제 닥송크, 송송이, 햄찌, 크림뽀, 베베뽀랑 원랑이, 판디, 영어로 말하는 고양이랑 핑, 불, 핑크 동굴, 돌고래만 모으면 됩니다. 음, 부럽네요. 벌써 모아야 될 게 많네요. 우선 꿈나라 방에는 꿈나라 방에는 모, 말티즈, 골든 리트리버, 치, 장모 치와와, 스코티시 폴드, 러시안 블루, 병아리, 하얀 병아리 한 마리가 이렇게 있고요. 아늑한 룸은 보스턴 테리어, 스코티시 폴드, 샤미즈가 있어요. 그다음에 심플한 룸에는 랫돌, 하늘다람쥐, 다람쥐, 웰시코기, 아니 원숭이, 웰시코기. 아, 헷갈려요, 잘. 여기에는 보스턴 테리어, 얘는, 얘는 뭐지? 아무튼 앙고라, 터키시 앙고라, 카멜레온, 크로스티즈 테비, 골든 리트리버가 있습니다. 그 다음 펫 미용실에는 대냥이, 대냥이, 홍광 앵무, 웰시코기, 알로비, 하얀 병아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 층에 겨울룸에는 허스키, 시바곤, 시바찡, 아무튼 시바곤, 블루돌고래, 치, 장모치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펫 놀이방에는 <clears throat> 먼치킨, 검은 병아리, 원숭이, 홍건강 앵무가 있습니다. 오, 정말 많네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헬로펫의 펫 소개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